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빈아의 트로트 여정은 산을 오르는 것과 꼭 닮았습니다. 본인의 묵묵한 두 발로 오르막과 내리막을 우직하게 걷다 보니 어느새 환한 정상이 눈앞에 서 있습니다. 오디션 과정은 등산과 비슷해요. 매 라운드가 산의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거기 오르기까지의 과정이 있거든요. 그 과정이 참 좋아요. 기억에도 많이 남고요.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오르다 보면 반드시 정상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요. 백두대간 완주 기록을 보유할 정도로 산을 좋아하는 손빈아가 미스터트롯삼에 참가한 소감을 등산에 빗대 설명했습니다. 산은 정말 신기한 게 한 번 갔던 산을 또 올라도 항상 새롭고 좋아요. 처음 산을 탈 때는 적응이 되지 않아서 땅만 보고 올라가거든요. 정보도 없고 잘 모르니까 주변 경치는 놓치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 두 번째 오를 때는 처음보다 조금 많은 게 눈에 들어와요. 그리고 점점 횟수가 늘어나다 보면 전체를 보는 시야가 생겨요. 산을 오르는 것도 훨씬 즐겁죠. 그렇게 산에서 얻은 경험들이 인생의 태도를 다잡아줬습니다. 미스터 트롯이라는 산에 세 번 오를 수 있는 힘도 거기서 나왔습니다. 분명히 처음 오를 때와 다른 것을 느끼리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본인에게 다시 온 기회를 잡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시즌 일, 이에서 저조한 성적으로 일찌감치 탈락했던 기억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첫 등장부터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얼굴을 숨기고 오직 목소리로만 승부하는 현역부 X조에서 나훈아의 망모를 부르며 어마어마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마스터들은 완벽한 실력에 감탄했고 대단한 실력의 주인공이 손빈아라는 사실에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오직 목소리만으로 승부하니 전 시즌과 확 다른 감동이 전해졌습니다. 그를 일찌감치 알아보지 못했던 전 시즌 심사위원을 질타하는 말도 심사위원은 그대로인데 손빈아가 몰라보게 달라졌다는 말도 오갔습니다. 그만큼 손빈아가 선보인 무대가 완벽했다는 말이었습니다. 마스터 예심진에 오른 그는 경연 내내 좋은 무대를 선보이며 진선미를 골고루 차지했습니다. 손빈아는 노래를 들으면 머릿속에 영상이 그려지고 거기서 느껴지는 감정을 감상문 쓰듯이 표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게 무대마다 진심을 다했던 손빈아는 최종 결승전 무대에서 마스터 총점 만점을 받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손빈아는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가수가 된 늦깎이입니다. 경남 진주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트로트 붐이 일기도 전이었지만 그는 절실하게 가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서울에서 길을 찾으라고 용기를 심어주지 않으셨으면 못했을 거예요. 덕분에 용기를 내서 경연에 나갈 수 있었고 좋은 작곡가를 만나서 앨범도 낼 수 있었어요. 이번에 방송을 보시고 고향인 하동에서 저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얼른 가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경연에서 최종선이라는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손빈아는 아직 정상에 오른 건 아니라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경연이라는 산은 큰 산이지만 지금 정상에 도달했다는 마음을 가지면 나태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를 좀 더 높게 보고 가려고 해요. 트로트 가수로서 올라야 할 길이 더 남았으니까요. 이제 등산 초입의 선 거예요. 여기서부터 저희 톱칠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소중한 걸음이 되겠죠. 모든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실 수 있도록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수고 많으셨어요. 앞으로는 승승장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